예, 안녕하세요. 예, 이공입니다. 작년에 제가 지금 앞에 이, 음, 보고 계신 이 주택, 이 주택을 예, 삼 점 삼에 팔 미터짜리 좀 큰 거, 예, 그걸 한번 예, 동영상을 게시한 적이 있는데, 그 주택을 줄여가지고 예, 그 삼 점 삼에 육 미터 작게 예, 농막형으로 예, 이렇게 또 제작을 한 그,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도 예, 먼저 제가 게시한 그 주택 모양 그대로 해가지고 예, 요 집 모양하고 앞에 데크하고 이 천장하고 예, 그 주택을 축소한 모양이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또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주택의 지금 예, 우측면에서 본 모양을 예, 지금 사진에 올려놨습니다. 예, 정면에서 본 사진 또 보시겠습니다. 아, 정면이 아니고 예, 요거는 예, 좌측, 예, 좌측에서 예, 해당 주택, 주택 예, 좌측에서 또 촬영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예, 좌측을 보시면 여기 또 예, 중간에 쪽문이 있어 가지고요. 이쪽으로 또 드날 수, 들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데크가 있고 예, 이렇게 지붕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그럼 이제 또 정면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예, 이거 정면 사진이에요. 제가 동영상에는 요, 여기 보면 파이프로 해가지고 이렇게 용접을 해놓은, 해놓은 게 이렇게 보여요. 근데 그 파이프는 이 데크하고 이 지붕이 이동을 할 때, 이동을 할 때, 예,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서 임시로 이렇게 용접을 해놨던 거기 때문에, 예, 현장에 와가지고 그 파이프를 이렇게 제거를 해, 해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동영상에서는 이 파이프가, 어, 뭐 나와 있는데, 예, 왜 파이프를 거기다 이렇게 대놨냐, 예, 예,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지금 설명한 바와 같이, 예, 이동 시, 예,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 임시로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예, 이렇게 이해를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예, 현장에서 설치한, 예, 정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한번 지나가면서 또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예, 요거는 저희들이, 예, 공장에서 제작을 해가지고 출고 직전에 찍은 사진이에요. 제가 찍은 사진인데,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파이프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동할 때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던 거니까, 그래서 현장에 다 띄었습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 이렇게 보시면 데크가 있고, 그 다음에 데크 천정까지, 천정에 아스팔트 싱글이 씌워져 있습니다. 싱글하고, 예, 물받이까지 다 돼 있어 가지고, 예, 물이 옆으로 떨어지지 않고 옆으로 해가지고 또, 예, 이렇게 내릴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또 넘어가면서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예, 이 주택도, 예, 이렇게 보시면, 예, 박공이 아니고, 아, 꺾는 지붕이죠. 박공이 아니고 이렇게, 예, 구배를 한쪽으로 줘가지고 우천시, 예, 그 배수가 용이하게끔 이렇게 해놓은 상태로, 예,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겉에는, 예, 시멘 사이딩이 아니고, 예, 흰색 사이딩 판넬이 되겠습니다. 흰색이 아니고 약간, 약간 저, 어, 회색이 들어가 있죠. 예, 그런 사이딩 판넬이 되겠습니다. 여기 놓으면, 예, 집이, 예, 갖다 놓으면 이뻐요. 예, 이쁘고, 예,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그냥, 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또, 예, 약간, 예, 정면 오른쪽에서, 예, 찍은 사진이에요. 이렇게 또 구배를 줘가지고, 예, 이렇게 해놨습니다. 요, 어, 뒤에 옆에 이렇게 또 쪽문이 있어가지고 드나들 수 있게끔 해놨고요. 예, 겉에 보면 또 이렇게, 음, 그 플러그 단자가 있어가지고 또 전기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 네, 이거는 사진을, 예, 제가 제작하는 중간에 찍은 사진이에요. 중간에, 중간에 찍었던 사진이기 때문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요건, 예, 또 우측면에서, 예, 본 사진이고요. 예, 저희들이 제작하면서, 예, 중간에 이렇게 또 찍어놨습니다. 예, 뒤에 동영상을 또 요청을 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예, 그 다음에 또 평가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주택이 거의, 예, 완성이 됐습니다. 주로, 예, 지붕, 꺾는 지붕이죠. 박공이라고도 하는데, 그 지붕 좋아하시는 분도 많은데, 예, 이렇게 또 한쪽으로, 예, 구배를 두고 납작하게 만든 지붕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아요. 이게 또 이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예, 이것도 꺾는 지붕이 아니고, 예, 일자 지붕에, 지붕을 해가지고, 예, 우천시 그 물내림을 좋게 하기 위해서, 물 빠짐 좋게 하기 위해서 약간 구배를 두고 일자 지붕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코너는 아직, 예, 몰딩 처리를 아직 안, 안 했고요. 예, 이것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예, 시멘 사이딩이 아니고, 어, 흰색, 예, 사이딩 판넬이에요. 흰색. 음. 음, 이렇게 멀리서 보면, 예, 흰색 사이딩 판넬이지만, 예, 이게 시멘 사이딩 같이 이렇게 깨끗하고 그런 이미지, 이미지를 줍니다. 이게. 그래서, 예, 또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이것도 다락이고요. 어, 다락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 성인 한 세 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예, 저기 보이시는, 예, 난방장치, 예, 여기 저 온돌 판넬이 깔려 있고요.
밑에는 네, 이제 거실, 거실의 연장 부분이고, 여기다 방 하나 조그맣게 드려도 괜찮은데, 예, 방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또 넓게 원룸으로 쓰시는 거를 또, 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또 만들고 있습니다. 내부는 전체 전부 다 이제 또 루바로 이렇게 처리했고요. 예. 겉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칠십오 티 사이딩 판넬이고요. 안에는, 예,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 드렸듯이 우레탄 폼으로 해가지고 단열을 했습니다. 예, 화장실, 예, 변기에는 아직 안 달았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예, 싱크대하고 위에는 또 수납장 달 자리고요. 예. 그래서 겉에 하고 이렇게 아직 몰딩 처리를 아직 조금 덜 했어요. 어, 화장실도 벽은 다 타일로 해가지고 바닥하고 벽 타일로 하고, 예, 천정 저기 또 몰-, 몰딩 처리해야 돼요. 하고, 예, 다 마감 아직 조금, 예, 공정이 남아 있긴 하지만, 예, 모양은 거의 다 나왔기 때문에, 예, 처리를 좀 또 하고 있습니다. 바닥은 또 전기 온돌 판넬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모노륨을 깔았습니다. 예. 그래서 언제든지 주문을 해주시면, 예, 좋은 주택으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께 보답을 하겠습니다. 예. 천장도 이렇게 보면, 예, 높아가지고, 예, 답답해 보이지가 않아요. 괜찮아 보여요. 답답해 보이지가 않아요. 박공인 경우에는 양쪽 벽이 낮죠. 천정 용마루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또 한쪽 기울기 이런, 예, 기울기 하는, 하는 납작 지붕은, 예, 한쪽 벽이 높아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에 들어오면 천정이 높기 때문에 이제 답답한 기분이, 예, 덜 든다는 그런 장점이 또 있어요. 이게. 자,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좋은 주택으로 보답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 화장실 이 문이죠. 화장실 입구 문하고, 예, 싱크대하고는 이게 서로 마주 보지 않고 이렇게 나란히 있는 이런 모습이 훨씬 아마 위생상 좋을 겁니다. 이게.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공입니다. 예, 지난번에 제가, 예, 만드는 과정에서 중간중에, 중간에 소개해 드렸던 그 주택이 이제 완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 완공이, 그러니까 마감 작업까지 다 해가지고, 예, 지금 출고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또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예, 문은 이중창이고요. 예, 다락을, 예, 이쪽으로, 그러니까 화장실 반대쪽으로 했어요. 다락을. 예, 그렇게 하고 벽, 어, 모두, 벽하고 천장 모두, 예, 루바로 돌렸고요. 예, 깨끗해요. 지금 안에 들어오면 이 나무 냄새가 구수하게 나요. 그렇게 하고, 예, 어, 등은 엘이디 등으로 다 처리를 했고요. 예.
다락은 에, 올라가시면 에, 이렇게 에, 다락도 또 난방장치가 되어 있어요. 에, 난방장치, 에, 전기온돌 판넬이 깔려 있고요. 성인 한 세 명 정도 잘, 정도 잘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창은 이 전면 창은 에, 창문 열고 사람이 드나들 수 있게끔 에, 그 정도의 높이로 해서 크기를 만들었습니다. 에, 뒤쪽에도 창이 있어 가지고 양쪽 창을 열게 되면 예, 바람이 시원하게 예, 맞바람이 불어서 예, 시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요. 바닥도 물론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 예, 전기온돌 판넬을 깔고 그 위에다가 예, 모노륨을 또 깔았습니다. 모노륨 깔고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싱크대, 싱크대 돼 있고요. 싱크대 위에 예, 상판은 인조대리석 돼 있고요. 개수대 이렇게 돼 있고, 예, 인덕션이죠. 인덕션, 뭐 쿡탑이라고도 하는데 인덕션 이렇게 돼 있고, 예, 그 다음에 식기건조대, 예, 수납장, 예, 수납장 이렇게 또 설치를 해놨습니다. 예. 음, 수납장도 뭐, 예, 다 비슷비슷해 가지고요. 예, 수납장 뭐 이렇게 보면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예, 여기 보시면 또 아유, 예, 밑에 또 싱크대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고요. 여기도 있고, 예, 다 있습니다. 입구, 그다음에 화장실은 예, 바닥은 또 타일로 하고 벽도 타일로 있어요. 벽도 타일로 하고, 예, 변기는 예, 저 뚜껑은 이동시 깨지기 때문에 예, 그 현장에 도착하면 또 씌워 놓을 겁니다. 저거는. 예, 그 다음에 벽 타일로 이렇게 쭉 했고요. 예, 요거는 예, 어, 음, 순간오수기, 예, 순간오수기. 천정은 리빙, 예, 처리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세면대, 변기, 화장실 이렇게 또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주택을 만들 때, 이동식 그 소형, 예, 농막형 주택을 만들 때, 예, 다락을 화장실 위에다가 이렇게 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 화장실 위에다가 제작을 하게 되면 천정이, 화장실 천정이 낮아지죠. 낮아지고 올라가는 또 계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화장실 입구하고 이 싱크대하고, 예, 서로 마주보게 돼요. 그럼 아무래도 이제 위생상 또 그렇죠, 이게. 예, 그래서 이 화장실 문도 벽 쪽으로 밀어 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예, 싱크대하고 또 수납장하고 화장실하고 이렇게 나란히 보게, 그리고 화장실 문도 싱크대하고 떨어뜨려서 이렇게 제작을 하면 참 좋아요. 집이 좋고 화장실 지붕도 높아서 좋고, 예, 그리고 다락을 이제 화장실하고 반대쪽으로 놨는데, 예, 이렇게 놔도 쓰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 또 밑에다가 요, 음, 다락 밑하고 요 바닥하고, 예, 칸막이 치면 또 방이 하나 생, 생기고, 예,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도, 예, 이렇게 답답해 보이지 않고 아주 좋아요. 이게 쓸모 있고. 음. 그리고 이 주택은 겉에 칠십오 티 단열재를 댔고요. 내부에다가 우레탄 폼 팔십 티를 댔기 때문에 단열은, 예, 단열은 더 이상, 예, 예, 하여튼 뭐, 어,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단열은, 예, 거의 완벽하게 했으니까, 예, 주택으로서, 농막형 주택으로서, 예, 쓸만한 주택이 될 겁니다. 음. 그래서, 예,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제작을 해 드리겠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지금 앞에 전면에, 예, 데크, 데크는 보통 여섯 평짜리 주택은 네 평 정도로 하게 되면 이렇게 이쁘게 돼요. 기역자 데크를 놓으시게 되면, 되면 여섯 평, 여섯 평이면 딱 좋고요. 예, 네 평 정도는 이렇게 이쁘게 돼요. 겉에는, 예, 사이딩 판넬 흰색으로 했기 때문에, 예, 이렇게 보면, 어, 저 시멘 사이딩 아시죠? 시멘 사이딩, 예, 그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단지, 예, 사이딩 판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멘 사이딩하고 좀 차이가 있죠. 뭐 어떤 게 더 좋으냐, 그거는, 예, 그거는 뭐 취향이기 때문에, 예, 좋다 나쁘다 그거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 예, 예, 이게 처마 밑 이렇게 이쁘게 처리했어요. 그 데크 앞에 이렇게 데크가 있고 난간대 있고, 예, 데크 지붕도, 예, 이렇게 해가지고 다 처리를 했습니다. 데크 지붕 위에는, 에, 뭐 싱글로 마감했어요. 싱글로 마감해 가지고 여기 보면 또 그 비맞이, 예, 물, 물, 예, 예, 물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홈통을 해가지고, 예, 물이 바닥으로 흐르지 않고, 예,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떨어지게끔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 그냥 주택으로서, 예, 쓸모 있는 그런 주택이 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전면에는 저렇게 창을 크게 해가지고, 예, 보기도 더 좋고 또 실용적으로, 예, 창으로 해서 드나들 수도 있게끔 그런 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예, 집을 예쁘게 제작을 해 드리겠습니다. 음. 예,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주택 가격이죠. 가격. 가격은 제가 에, 요 소개란 글에다가 에, 가격은 올리겠습니다. 자, 보시고 어, 주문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 요거는 지금 공장에 있는 상태고 에, 출고 직전에 있습니다. 에, 고맙습니다.